거의
아, 오늘 여기서 이제 여왕이 태어나는 거야.
되는 거 아니야?
잘생겼다.
자, 언택트 관객 여러분 소개해드립니다. 자, 내일은 미스트롯 시즌 투 결승전 함께해 주실 언택트 관객 여러분들입니다.
와, 아, 진짜 대박. 어서 오십시오.
자, 어디 계신 가족분들을 만나봅니다. 자, 탑세븐의 가족. 자, 그러면
그게 좋아.
그러면 국민투표를 두 번 받는 거네.
그게 좋아. 그렇지, 그게 좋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국민들이 이제 뽑는 거야. 이제부터.
자, 그러면 이제 미스트롯 시즌 투
와.
결승 마스터 점의 점수를 줄 수 있 백 점 만점으로. 자, 지금부터 자, 샵 사오육공 번으로 참가자에게 한 번씩 따로따로 투표하는 다중투표는 가능합니다. 단 한 문자에 여러 사람을 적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한 번에 한 명씩 투표해주세요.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곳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자, 예, 이백만 표 가까이 무효표가 돼서
정말 많았어요, 진짜.
아, 진짜로.
이제 미션을 공개합니다.
과연 누가 더 스타가 될 것이고 히트곡을 낼 것인가에 대한 어느 정도의 그런 지표가 될 것 같고요.
신곡 미션 첫 번째 경연 입쇼. 하지만
오, 신난다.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
야, 대박이야.
대박이다.
왔어. 재밌다.
눌러주십시오. 은가은 씨.
오, 임팩트 완전 있네.
점수입니다.
아, 노래 다시, 다시 듣고 싶어.
자, 그리고
일단 곡의 진행이 너무나 새롭고 근데 그것에 또 걸맞게 춤도 정말 예쁘게 잘 춰주셨는데 노래도 안정적으로 너무 잘해주고.
와! 오, 신난다.
이 무대를 떠나서 이 곡을, 이 곡이 저는 약간의 히트를 점쳐봅니다. 네. 어, 좀 정적인 트롯을 만약에 오늘 부르셨으면 제가 오늘 지금 드린 점수만큼 아마 절대 안 드렸을 것 같은데 아. 정말 시원하게 드렸습니다. 네. 어.
잘 불렀어.
자, 열한 분의 마스터 과연 은가은 씨에게 점과 최저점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결과를 보여드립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결승전 일 라운드 신곡 미션 다음 참가자는 한서린 목소리가 매 무대마다
대단한 거예요. 애기가 여기까지 올라온 게.
와우. 인연이라서. 와. 이미
궁금하다 노래.
수영이 누나 꽃 뭐 이런 느낌.
오리엔탈적인.
어. 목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은.
목이 안 좋은가 봐요.
우리 마스터분들 먼저 점수를 주시겠습니다.
근데도 안 흔들리고 끝까지 하네요.
무대가 이 모르는 노래를 받아서 빠른 시간에 연습을 해서 자기 노래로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되게 좀 많이 떨리고 고음 올라가는 데서 조금 이렇게 네.
음이탈.
아, 음이탈, 음이탈. 멋진 무대 만들어줘서
최고점과 최저점만 여러분들께 발 마스터 최고점 그리고 최저점 최고 다음 참가자 기호 삼 번
진짜 많아. 난리 났어. 와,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승 일 라운드 신곡 미션에서 양 음악 주세요.
검은
결승전 일 라운드 신곡 미션을 주시겠습니다. 하시고 점수 버튼 눌러주시고 이쯤에서 결승전 일 라운드 신곡 미션 양이 어떻게 나왔을까요? 결과 확인합니다. 보여주십시오. 주셨을까요? 누가 최고로 많은 점수를 주셨나요?
와, 똑같다.
굉장히 똑같네요.
와, 동점이야. 와, 가은 언니랑 똑같아.
신곡 미션 다음 참가자는 전에 걸쭉한 트롯 창법으로
노래 좋다. 좋다, 좋다. 노래 좋아.
노래 왜 이렇게 특이해, 이거.
히트예감.
심사를 위해서 마스터분들 점수 주시겠습니다.
일 차원적인 퍼포먼스를 했어요. 가라면 가고. 어, 어, 저쪽에.
어, 역시, 역시 달라.
너무 그 재밌었어.
절묘하게 제일 딱 맞추지 않았나. 예, 아주 완벽한 무대였습니다.
예.
예.
작곡가님이 굉장히 독특하신 분이에요. 예, 그래서 실험적인 예, 그런 곡들을 많이 쓰시는, 귀엽기도 하고 상큼하기도 하고 찐하기도 하고.
제일 잘하는 부분이 이거구나 저도 더 확신을 했고.
점수를 공개합니다. 홍지윤 씨의 일 라운드 마스터 점수입니다.
야, 중요하다.
백 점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홍지윤 씨의 점수는 자, 여러분의 마스터 가운데 가장 높은 점수 몇 점입니까?
잘 나올 것 같은데.
아! 최고점.
신곡 미션 다음 참가자 이번에는 을 받는 참가자인데요.
와, 어머.
매 미션마다
진짜 머리.
머리로. 별이 다섯 개.
김준수 마스터의 바보 가슴 등을 작곡한 히트곡 메이커고요.
진짜.
어, 진짜 백도야?
어, 잘 어울린다. 어, 전통 트롯이야. 어, 야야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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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됐어, 뭐.
마스터분들 마음의 결정하시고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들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럽히면 안 돼.
지금 이 무대 들으면서 나와 좋은 점수 나왔을 것 같아요. 고생 많았습니다.
예, 두 분의 점수만 공개합니다. 김우영 씨는 마스터. 아, 김우영 씨. 자, 미스트롯 시즌 투 결승전 일 라운드 신곡 미션. 와! 가장 어린 최연소.
설현, 설현, 설현. 아, 설현, 설현. 와, 반응 좋아. 와.
마스터분들 마음의 결정하시고 점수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자, 마스터분들로부터 점수를 받습니다.
저 쫄바지 어떡할 거야? 쫄바지 저거 안 해? 저 쫄바지를
정확히 알고 있어요.
맞아.
이런 이 노래를 부르니까 굉장히 또 색다른 곡이 됐어요.
오세요는 저는 노래 나오자마자 갈게요라고 속으로 얘기를 했어요. 너무나 매력적인 무대였고 저는 안 되는데 <laughs> 태연만의 그 탁성 매력이 있어요. 최고였습니다.
최고점과 최저점 공개해주세요. 아, 보여주세요.
몇 점입니까?
점수는 아, 김태연 최고 점수입니다.
장난 아니야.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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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장난 아니야.
감사합니다.
미스트롯 시즌 투 결승 일 라운드 신곡 미션은 현역부 참가자인데요.
야, 뭐야, 아이돌이야 뭐야.
신곡 돋보기는 인터넷 검색할 때 누르게 되는
센스가 있어서 잘할 거야. 좋은 곡 골랐을 거야.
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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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기.
마스터분들 또 점수 주시겠습니다. 마음의
이 노래를 더 잘할 수는 없을 것 같긴 해요.
과연 몇 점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마스터분들의 점수가 모두 입력이 됐습니다.
네.
자, 과연 몇 점씩 받게 될까요?
자, 올라갑니다. 오! 고득점이에요.
최고점이 백 점입니다.
와.
무대를 꾸며준 별사랑 씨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를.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결승 오,
빨리 하세요. 이, 일.
투표를 종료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투표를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리가 비어있죠?
아, 일 년 전 바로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감회가 새롭겠다.
그만큼 진짜.
네, 자, 여섯 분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탑식스였습니다, 여러분.
멋있다.
사랑해요.
앵콜! 앵콜!
전 결과 발표를 여러분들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퇴근하도록 하고 우리 제작진분들, 어, 우리 세 분 안전하게 예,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주 모두 육천 점 만점입니다. 총점 육천 점 중에 이십 퍼센트 지금까지 여러분 구십삼 건입니다. 이천칠백십오만. 그러나 결승전에서는 천이백 점 만점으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총점이 늘어난 만큼 그렇기 때문에 점수 간격도 십 점에서 십오 점으로 벌어졌다는 말씀을 여러분께. 이렇게 이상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혹시 오히려 별사랑 씨가 김태현 양보다 마스터 총점이 천삼십육 점, 천삼십육 점. 결승 일 라운드 중간순위, 일 라운드 중간순위 현재 일 위 홍지윤입니다. 점수가 더 커진다는 의미가 되겠지요. 예, 나왔을 겁니다. 자, 아...
에 의해서 정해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점수마저도 거의 비슷하게 나와서 정말 예측을 할 수가 없는, 예, 그런 자리입니다. 예. 김성주 아나운서 메롱.
메롱이 뭡니까?
메, 메롱할 때가 아니고요. 백십오 표. 이 중에 자, 그럼 다현 양이 칠 위였었는데 전체 일 라운드 합산 점수 이천육백이십일 해주신 이 문자 투표의 힘은 비율로 환산해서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팔백칠십일 점 공팔, 팔백칠십일 점 공팔. 김다현이냐 양. 자, 여러분 보십시오. 자, 마지막 합산 점수를
트로트 나오고 나서 저희 아버지께서
자, 지금 예, 어, 과연 오늘 결과가 그대로 유지될 것. 다음 주 결승 이 라운드 최종.